대가가, 그 대가는 빈칸의 대가를 찾는 건데 빈칸의 대가는 잘 문서화되어 있다. 잘 정리되어 있다. 자, 말틴 루더 킹 JR은 슬퍼했다. them을. them은 이 대가겠네. 슬퍼했어. 대가. 안 좋은 거겠지? 마이너스 들어가야 되겠지? 그가 묘사를 했을 때, 그 사랑스러운 시를 묘사를 했을 때, 근데 쓰여지지 않은 사랑스러운 시래. 왜냐하면 누군가가 노크했기 때문에 그의 방문을. 여기까지 봤을 때는 어떤 것을 비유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쨌든 누군가 노크를 해서 안 쓰여진 좋은 시라고 나와 있어. 자, 그 다음에 아마도 가장 유명한 문학적인 예시는 발생했다. 1990, 1797년에 관계부사 STTC가 시작했을 때였어. 쓰는 것을. 그의 시 요거를 꿈으로부터, 그가 꿨던 꿈으로부터. 하지만 그때 방문받았어. 예상치 못한 손님에 의해. 어? 이것도 위에 거랑 지금 비슷해 보이는데 누군가 노크했대. 쓰여지지 않은 좋은 시. 예상치 못한 손님의 방문. 시를 쓰는데 예상치 못한 자의 방문이 일어났대. 자, 얘한테 있어서 우연의 일치로 우연히 그 시기 적절하지 않는 방문객은 왔다. 특히 나쁜 시간에 왔다. 시기 적절하지 않은 방문객, 안 좋은 시간에 왔어. 그는 까먹었어. 그의 영감을. 그리고 그 작품을 끝내지지 않은 채로 놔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여기서 끝났네. 더 안 읽어봐도 되겠네. 지금 뭐야? 누가 노크하고 방문하고 지금 시 쓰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다는 거야? 지금 결국 영감이 없어져가지고 까먹어서 아, 지금 막 잘 쓰고 있었는데 끝내지 못했어. 그럼 여기는 빈칸 뭐가 들어갔어? 뭐에 대가겠어? 방해지, 방해. 그지? 방해가 뭐겠어? 요거겠지? 정답 2번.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보면은 여기서 계속 답은 찾았고 반면에지. 많은 문서화된 케이스가 있는 반면에 갑작스러운 방문, 이거 빈칸이잖아. 근데 어떤 방문이냐? 가졌던, 가져왔던 상당한 결과를 전문가들에게 중요한 역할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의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통제실이겠네. 통제실 운영자라든지 주식 거래자라든지 그리고 조종사라든지. 그런 반면에 they, 그것들은, 이게 뭐야? 방해들은 또한 영향을 미친다. 우리 대부분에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분사구문 늦추면서 작업 생산성을. 안 좋은 거지. 방해받으니까 작업 생산성이 떨어져. 그리고 일반적으로 증가시키면서 스트레스 수치를. 그래서 방해 정답 2번이었고 1번은 misunderstanding, 오해. 그리고 3번은 불평등, 4번 규제, 그 다음 아, 규제, 규정, 규칙 이런 거네. 논쟁. 그래서 정답 2번.